해당 영상은 TTS로 메인 스토리를 제 멋대로 요약하는 영상입니다. 내가 생각해도 정신나간 영상이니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꾹 눌러주세요. 캬, 오랜만에 붕괴스타레일 메인 스토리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짧아서 처참한 느낌.
현장이 아주 처참하네. 오래 기다리셨군요, 여러분.
초반부터 호두랑 동급으로 앞뒤가 어딘지 모르겠는 우리의 귀여운 태복 부연과 함께하는데 진짜 앞인지 뒤인지. 그래도 호두보다는 약간 크겠지? 자, 그럼 바로 요약 들어갑니다.
여러분은 파멸의 축구 기억이 뭐죠?
갑자기 못 걷기 하는 정원 갈로 열고 이번 1.2버전 메인 빌러 갈로 닫고 펜틸리아라는데, 펜틸리아 추격하는 동안 다낭 파트 등장하는데 나찰이 부연과는 매우 다른 크고 아름다운 소상이를 지그시 바라보는데, 아, 물론 나도 지그시 바라봤지.
여긴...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소상 씨한테 고맙다는 뜻입니다.
암튼 나찰과 소상과 빠빠이 한다낭이.
그가 왔군.
딱 맞춰왔네.
블레이드랑 카프카를 만나는데 여기서 다낭이의 정체가 나오는데 뭐 지가 용존이라나 지존이라나 뭐라나. 암튼 블레이드 카프카는 잠시 등장하고 퇴근이라는 꿀을 빨며 퇴장하고 경원도 등장하고 암튼 최종 보스 못 걷기의 달인 펜틸리아를 추격한다. 갑자기 용 한 마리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용이 뭐지 하는데 갑자기 펜틸리아랑 대결에 들어가고,
다들 이 아름다운 욕심 잘 보고 있어?
우와 뎁다 커. 진짜 뎁다 커. 암튼 대결 후 부연이랑 경원이가 귀엽게 티격태격 할 줄 알았는데
장군, 눈 좀 떠보세요.
끝.
흔치 않은 여유니.
진짜 끝.
에?